반갑습니다. 논문쓰는남자 논쓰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바로 더미 변수, 가변수입니다. 자, 더미 변수란 질적 변수를 영과 일을 이용해서 양적 변수로 변환한 이 변수를 더미 변수라고 합니다. 더미 변수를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은 모든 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최대한 많은 예시를 들면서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보고 계신 설문지의 일 번 문항을 보면 성별을 묻는 문항입니다. 자, 여기서 일 번은 남성, 이 번은 여성을 선택하도록 되어 있어요. 삼 번 문항도 한번 볼까요? 최종 학력을 묻는 문항이고 응답 범주가 다섯 개인 문항입니다. 자, 일 번 문항과 삼 번 문항 모두 문자에 숫자를 부여하도록 한 명목척도예요. 명목척도는 질적 변수죠. 그렇죠? 자, 따라서 질적 변수의 연구자가 임의로 영과 일을 부여해서 더미 변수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일 번 문항을 성별 변수, 삼 번 문항을 최종 학력 변수로 만들어서 SPSS 프로그램에 이렇게 코딩을 했습니다. 두 변수를 각각 더미 변수로 변환해 볼 텐데요. 더미 변수는 연구자가 변환하고자 하는 질적 변수의 응답 범주가 케이개일 때 더미 변수는 케이 마이너스 일 개를 만들어야 합니다. 따라서 성별 변수의 응답 범주는 남성, 여성 총 두 개이므로 새롭게 만들어야 할 성별의 더미 변수는 이 빼기 일, 즉 한 개의 더미 변수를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연구자가 성별 변수에서 남성을 일로 정했다면 여성은 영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여성을 일로 정했다면 남성은 영으로 한 더미 변수를 만들면 됩니다. 더미 변수에서 영을 부여한 응답 범주를 참조 항목이라고 하거든요. 연구자는 영을 부여한 응답, 즉 참조 항목이 어떤 응답 범주였는지 기억하고 있어야 해요. 그래야지 더미 변수를 통한 회귀 분석을 했을 때 결과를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최종 학력의 더미 변수는 최종 학력 변수의 응답 범주가 총 다섯 개이므로 오 빼기 일은 사, 따라서 네 개의 최종 학력 더미 변수를 만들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응답 범주인 초등학교 졸업을 일로 정했다면 나머지 이, 삼, 사, 오 번은 모두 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번 응답을 일로 정했다면 이 번 응답을 뺀 나머지 번호는 영인 거고요. 그래서 하나씩 일을 정하면 맨 마지막 오 번 응답은 영영영영이 됩니다. 따라서 최종 학력 더미 변수의 참조 항목은 오 번이 되는 거죠.
SPSS 프로그램에서 더미 변수를 변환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른 변수로 코딩 변경, 두 번째는 더미 변수 작성입니다. 다른 변수로 코딩 변경은 지난 영상에서 이미 소개한 바 있는데요. 저는 여성을 일로 하고 남성을 영으로 한 성별 더미 변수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SS 화면 상단 변환, 다른 변수로 코딩 변경으로 들어가서 성별 변수를 오른쪽에 넣고 변환할 더미 변수 이름을 저는 여성 언더바 더미라고 짓겠습니다. 자, 그리고 변경. 그런 다음에 기존 값 및 새로운 값으로 들어가서 제가 더미 변수 변환을 여성은 일, 남성은 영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여성 응답의 기존 번호가 이 번으로 코딩되어 있으니까 기존 값 칸에 이, 새로운 값을 일, 그리고 추가. 자, 남자는 일 번이었으니까 기존 값 칸에 일, 새로운 값에 영, 그리고 추가 누르고 계속 누르고 최종 확인을 누르면 여성 더미라는 더미 변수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게 끝이에요. 응답 범주가 두 개일 때 더미 변수는 하나의 더미 변수로 만들어져야 된다고 했잖아요. 따라서 이렇게 하나의 더미 변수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 여기서 영은 남성이므로 참조 항목이 남성이 되는 거죠. 이번에는 응답 범주가 다섯 개인 최종 학력 변수를 더미 변수로 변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섯 개의 범주 중에서 오 번, 이 대학생 이상을 참조 항목으로 할 거니까 오 번 범주를 제외한 총 네 개의 더미 변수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말은 다른 변수로 코딩 변경을 네 번 반복해서 더미 변수로 만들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다른 변수로 코딩 변경으로 들어가서 최종 학력 변수를 오른쪽에다가 넣고 초등학교 졸업의 응답 범주를 일, 나머지 응답은 영으로 한 초졸 언더바 더미 변수를 제가 만들어 볼게요. 기존 값 및 새로운 값으로 들어가서 최종 학력 변수에서 초등학교 졸업 응답이 지금 저는 일로 코딩되어 있으니까 기존 값 칸에 일, 새로운 값에 일, 그리고 추가. 자, 그리고 나머지 값들은 영이 되어야 하니까요. 기타 모든 값을 눌러주시고 새로운 값에 영, 추가. 그리고 계속 최종 확인을 누르면 초졸 더미라는 변수가 생겼고 보시는 바와 같이 초등학교 졸업 응답만 일, 나머지는 영으로 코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 번 응답인 중학교 졸업 응답을 일로 하고 나머지는 영, 그 다음에는 고등학교 졸업을 일, 나머지는 영, 마지막으로 대학교 졸업을 일, 나머지는 영. 이렇게 총 네 개의 최종 학력 더미 변수를 만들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손이 너무 많이 가잖아요. 조금 편리한 방법으로는 SPSS 상단 변환으로 들어가면 더미 변수 작성이라고 있습니다. 자, 만약 이 더미 변수 작성이라는 기능이 없는 분들은 SPSS 프로그램 버전의 낮은 걸 쓰고 계신 분들일 거예요. 이 기능이 아마 이십오 버전부터 들어갔나? 그랬을 텐데 이십오 아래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더미 변수 작성이라는 기능이 없으므로 제가 방금 알려드린 다른 변수로 코딩 변경으로 더미 변수를 변환해야 합니다. 자, 더미 변수 작성 창에 들어가면 왼쪽 변수 칸에서 본인이 더미 변수로 변환하고자 할 변수를 오른쪽 다음에 대한 더미 변수 작성 칸으로 이동시킵니다. 저는 성별 변수를 이동시킬게요. 그런 다음 아래를 보면 주효과 더미라는 게 체크되어 있고 루트 이름이라고 있을 거예요. 자, 이 칸이 바로 더미 변수 이름을 정하는 곳입니다. 자, 저는 여기에 성별 언더바 더미라고 적을게요. 자, 그런 다음 최종 확인을 누르면 성별 더미 일, 성별 더미 이라는 변수 두 개가 생성됩니다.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성별 변수의 응답 범주는 남성, 여성 총 두 개이니까 성별 변수에 대한 더미 변수는 한 개만 만들어져야 하는데 지금 에스피에스에스는 두 개를 다 만들었어요. 왜 두 개를 다 만들었냐면 SPSS 프로그램은 연구자가 성별 변수에서 어느 응답 범주를 참조 항목으로 선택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연구자가 직접 참조 항목을 선택해서 제거할 수 있도록 모든 응답 범주를 더미 변수로 만들어 준 겁니다. 자, 남성은 일, 여성은 영인 더미 변수를 만들고 또 여성은 일, 남성은 영인 더미 변수도 이렇게 변환을 해서 만들어 준 거죠. 따라서 연구자가 여성은 일, 남성은 영으로 한 더미 변수로 분석하고 싶다면 성별 더미 이 변수가 지금 말씀드린 여성은 일이고 남성은 영인 이 더미 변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 성별 더미 이 변수를 남기고 성별 더미 일은 분석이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제거하시면 됩니다. 자, 응답 범주가 다섯 개인 최종 학력 변수도 똑같은 방법으로 더미 변수 변환을 해서 만들면 되는데요. 더미 변수 작성 창에 들어가서 최종 학력 변수를 오른쪽 이 다음에 대한 더미 변수 작성 칸에 넣고 아래 루트 이름에 저는 최종 학력 더미라고 짓겠습니다. 그리고 최종 확인을 누르면 최종 학력 더미 일, 그리고 최종 학력 더미 이, 삼, 사, 오 이렇게 다섯 개의 더미 변수로 변환이 되고요. 자, 여기서 연구자가 개입돼야 된다고 했었죠. SPSS 프로그램은 연구자가 어떤 응답을 참조 항목으로 정했는지 모르니까 다 변환해 준다고요. 따라서 저는 참조 항목을 대학원 이상으로 했기 때문에 대학원 이상을 일, 나머지 응답은 영으로 변환한 이 최종 학력 더미 오 변수를 삭제하면 됩니다. 만약 본인이 참조 항목을 중학교 졸업으로 하고 싶다면 중학교 졸업을 일, 나머지 응답은 영으로 한 더미 변수를 찾아서 삭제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구자가 참조 항목을 어떤 응답으로 했는지 꼭 기억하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더미 변수를 통한 회귀 분석하기 위해서는 더미 변수의 개념과 참조 항목이 무엇인지 알아야 정확한 회귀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평소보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했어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미 변수를 통한 회귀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